민준 씨가 두 살 때 어머니는 집을 나갔습니다. 민준 씨는 할머니와 고모의 손에서 어렵게 자랐고 형제와 함께 의지하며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살았던 민준 씨는 그동안 모은 돈으로 아파트 한 채를 마련할 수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안타까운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된 민준 씨의 앞에 민준 씨의 어머니가 나타났습니다. 민준 씨의 어머니는 민준 씨의 형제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엄마니 민준이의 모든 재산은 다 내 것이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법원은 민준 씨의 어머니의 손을 들어 민준 씨가 남기고 간 아파트를 민준 씨 어머니에게 상속재산으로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세율 오윤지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되면서 새롭게 도입되는 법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드릴 구하라법입니다. 구하라법은 부모가 미성년 자녀를 제대로 양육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미성년 자녀가 사망했을 때 미성년 자녀의 상속인으로 주장하는 것을 막을 수 있게 도입한 법이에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구하라법이 시행되기 전에 발생한 사례라서 이 구하라법의 적용을 받지 못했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왜 구하라법이 필요한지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구하라법은 미성년 자녀를 제대로 돌보지 못한 부모가 뒤늦게 상속권을 주장할 경우 법원에 상속권 상실을 청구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기존에는 상속 결격이라고 해서 뭐 피상속인, 즉 사망한 사람을 죽이려고 했다, 혹은 상해를 입혔거나 피상속인이 작성한 유언장을 위조했다, 이런 명백한 불법 행위에 대해서만 상속인으로서의 자격을 박탈시킬 수 있었는데요. 도의적으로 봤을 때는 분명 문제가 있는 상황이라고 해도 상속 결격 사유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상속권을 박탈시킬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구하라법의 도입으로 인해서 이제는 가능해진 거죠. 이야기에 등장했던 민준 씨의 형제는 이러한 민준 씨의 상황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워하면서 민준 씨의 어머니를 상대로 소송을 청구했습니다. 우리 엄마인 건 맞지만 오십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우리를 돌보지 않았던 엄마가 과연 민준이의 모든 재산을 가져가는 것이 맞느냐? 법원에 따졌고, 이에 대해서 법원은 우리가 봤을 때도 조금 안타까운 부분은 있다. 하지만 민준 씨의 엄마가 민준 씨를 제대로 돌보지 않은 것과 관련돼서 상속 결격 사유에는 해당하지 않고, 또한 민준 씨의 엄마가 뒤늦게 찾아와서 민준 씨의 재산을 달라라고 하는 걸 권리 남용으로도 볼 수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민준 씨의 엄마의 태도를 권리 남용으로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상속 재산을 다 나한테 달라라고 주장하는 것이 민준 씨 어머니에게는 아무런 이익이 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민준 씨의 형제를 괴롭히기 위한 목적으로 주장했을 경우에만 해당이 되기 때문이에요. 법원이 판단했던 사정을 조금 더 들여다보자면 민준 씨의 어머니가 민준 씨가 두 살 때 집을 나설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민준 씨의 아버지가 일찍 사망했고, 이 때문에 민준 씨의 할머니, 혹은 고모 같은 가족들이 민준 씨의 어머니를 많이 괴롭히고 구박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초반에는 민준 씨와 민준 씨의 형제에게 연락을 취하려고 했던 정황이 보인다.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민준 씨의 어머니가 오십사 년 만에 나타나 상속재산을 내 것이라고 주장한 것이 권리남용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사건이 구하라법이 시행된 이후에 발생했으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민준 씨의 어머니는 민준 씨의 재산을 상속받아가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법원이 내린 판결을 봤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의 감정이라던가 상식에 어긋나는 판단이라고 느껴졌을 때인데요. 그래도 이러한 판단들에 대해서 끝까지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하고 문제의식을 내세우다 보면 이렇게 구하라법 같이 우리의 감정과 상식에 어긋나지 않는 법이 도입될 수 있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